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GPS에서 지적도를 넣고 활용을 하기 위해서 지적도의 한 필지를 다운을 받아서 GPS에 올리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 그동안은 제가 다 유료 프로그램인 Global Mapper나 또는 GPS Track Maker Pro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무료 프로그램인 QGIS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은 지적도를 다운받아야겠죠. 여기 지적도를 보면은 제가 띄워놨는데, 여기 중요한 게 최근에 올라온 지적도는 GRS80 타원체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GRS80의 TM 중부원점 ITRF 2000, 이게 5186, EPSG 5186 데이터인데 그걸로 바뀌었어요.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이게 어떤 거는 베셀 타원체로 되어 있고 어떤 거는 GRS80으로 되어 있고 하니까 사용자들이 변환을 하고 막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번거롭기 때문에 아마 하나로 통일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다 GRS80 그쪽 WGS84 타원체로 다 통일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된 일입니다. QGIS에서 우선 아까 다운받은 지적도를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벡터 추가, 예, 다운로드에 과천시 거 닫기. 잠깐만요. 추가. 됐죠? 그래서 한 필지를 할 건데 요즘 지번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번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걸 더블 클릭해서 라벨을 단일 라벨 지번으로 해서 확인 눌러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물음표를 없애야 돼요. 이거는 이 불러온 도면이 어떤 좌표계를 사용하는지를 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코리아 2000 중부원점 5186이라고 그랬죠. 5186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없어졌는데 요거는 요거 누르면 다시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한 지번만 제가 이제 항상 예를 드는 지번이 있는데 한 지번만 추출을 해 보겠습니다. 추출하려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네요. 영역 또는 단일 클릭으로 객체 선택. 요걸 눌러서 선택을 하여. 예, 이렇게 해서 요것만 우선은 객체 선택을 해서 여기에 있는 것 중에 export 선택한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잠깐만요. 선택한 객체를 일단 하나 밖으로 빼내야 됩니다. 선택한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GPX로 바로 저장해갖고는 안 나갑니다. 쉐입 파일로 일단은 그래서 이름을 T 뭐 이렇게 주고 확인. 그러면은 다른 거는 없어지고 요것만 지금 남아있죠. 예. 이렇게 한 개의 객체만 따로 뽑아내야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GPX 파일은 파일 자체가 만들어질 목적이 이제 트랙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면을 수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라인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 객체를 선택됐잖아요. 요거를 여기 벡터에 가면은 도형 도구에서 또는 여기에도 있고 여기 툴에도 있을 겁니다. 벡터 도형에 가면은 폴리곤을 라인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너무 많으니까 라인을 폴리곤을 있고 폴리곤을 라인으로, 폴리곤을 라인으로, 예, 있죠. 폴리곤을 라인으로 해서 일단 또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거 빼고 라인만 형성이 됐습니다. 요거를 내보낼게요. 그 GPX 파일은 이게 뭐 타원체가 뭐고 이런 게 다 필요 없고요. 무조건 경위도 좌표로 나가고 폴리 라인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물음표가 뭐 이거 설정을 하라고 해도 특별히 할 것도 없어요. 자, 그래서 그냥 바로 다른 포맷으로 export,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Shape file 말고 여기 보면은 GPX라고 있을 겁니다. GPS, 예. 파일 이름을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374라고 적을게요. 다시 원래 13 하고 적고 또 요거를 다 해제해야 돼요. 여기 데이터 필드 이런 게 개념이 없습니다. GPX 파일은. 그다음에 좌표계는 선택을 안 해도 돼요. 이렇게 그냥 둬도 되고, 원래는 그냥 WGS 84, 4326 이걸로 내보내야 됩니다. 근데 안 해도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요걸 반드시 필드를 없애야 됩니다. 필드가 있으면 에러가 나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예, 나갔습니다. 제가 볼게요. 374-13이라고 여기 있죠. 예, 이거를 <clears throat> 자, 그럼 GPS에다가 외장 디스크 올려서 연결을 해서 여기에 tracks 폴더에다가 tracks, 여기 지금 이동식 디스크가 GPS 안에 있는 폴더들인데 tracks에다가 이거를 집어넣습니다. 자, 집어넣으면은 다시 이거를 빼고요. 데이터에 가서 지도, 아, 지도가 아니죠. 트랙, 궤적 374-13 이렇게 해서 항법을 눌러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예, 데이터가 보이는데 잠깐만요. 예. 여기에 트랙이 파란색이 보이는데 이제 현장 가서 이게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이걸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바꾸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설정해 가셔가지고 선 종류 설정, 궤적 색상을 눈에 잘 띄게 빨간색으로 하고 두께를 최고 두껍게 하고 이거는 그냥 실선으로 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지도에 가서 다시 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굵게 보이죠. 그래서 이거 지도는 확대해서 3m까지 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는 계속 트랙은 계속 확대가 돼서 10cm, 5cm, 3cm 이렇게 보입니다. 정확하게 여기를 찾아갈 수가 있어요. 이상 트랙 원하는 지번 하나를 추출해서 GPS에다가 업로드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